이제 때가 왔어. 실수는 안 돼. 핵심은 완벽함. 정의는 쓸모없어. 찍어!
모두를 이끄는 위대한 네 비전, 뒤돌아보지 마, 두려워하지도 마.
거의 다 와가네. 이제 자 상상해. 우리 만들어낼 세상을.
놓치지 마, 기회 더는 없어. 멈춰선 안돼, 앞만을 보고 뛰어.
액션,
패션, 패션, 패션. 앞으로 어디로 정상으로 오를 그날까지 끝까지 성공해낼 거야. 완성해.
끊임없는 노력으로
쏟아지는 신기루 보상받을 노력 끝까지 신고 내가 말해 make it work.
현실을 바꾸기 위해,
현실 바꾸기 위해 욕망을 불태워 우리처럼 make it, make it, make it, make it work. 이뤄내야 해 모두를 위해서, 세상 위해서 make it work.
날개를 펴 날아올라 커져가는 열망 가까워지는 태양 높을수록 강한 추락의 고통 그 순간 불러 나의 이름. 액션, passion, fashion, nation 가지게 해줄게. 절망 속에서 내 손 잡아봐. 끝까지 성공해낼 거야. 완성해.
널 향한 수많은 시선
넘쳐나는 투자금 보상받을 노력 내가 싫어 내가 말해 make it work.
실패의 순간 온다면
사라지는 신기루 쏟아지는 야유 make it, make it, make it, 보이지만 어떤 빈틈 의심하게 해선 안 돼. 수단 방법 모두 써야 해. Never give up. Welcome to the show, man. 어떤 결말이 될까 알 수 없지만 분명 찾겠지 내일. My way is my way. 추락의 그 순간 다가오는 선택에.
내가
반정모! 반정모! 막공을 장식할 반정모! 막공을 장식할 반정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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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공을 장식할 반정모! 마무리 장식 타임.
아, 1, 2, 3, 4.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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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열심으로 일하자.
열심으로 일하자.
복되고 형통하리.
복되고 형통하리.
할렐루야. 찬양해. 아멘. 돌아가기에 할렐루야. 기도해. 아멘. 돌아가기에 할렐루야.
다 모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드디어 정말 오면 안 될 것 같았던, 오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았던 뮤지컬 더데빌 에덴의 모든 공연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잠시나마 여러분들께 막공 무대 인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괜찮죠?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선 정말 매회 정말 똑같은 에너지로 풀 파워로 저에게 멋진 공연을 해주신 우선 가디언들부터 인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앞으로 나와, 앞으로. 일로 와봐.
자, 가디언의 탄 멜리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멜리사.
안녕하십니까. 네. 가디언을 맡은 탄 멜리자라고 합니다. <laughs> 이런 자리는 저는 처음이고요. 한국에서 이런 큰 무대를 처음 서보고 이런 프로분들이랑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많은 것들을 배웠고 앞으로도 계속 무대 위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다음 가디언의 수장 김정민 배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배우장.
네, 안녕하세요. 반장 전문 배우 김반장 김정민입니다. 아, 이렇게 또 끝이 났네요. 끝이 안 올 것 같았었는데 그동안 너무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끝나고 파우스트도 또 있으니까 많이 또 저희만큼 사랑해 주시고 2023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가디언 막내 페트로바 미하일라.
안녕하세요. 저는 가디언 페트로바 미하일라입니다.
예.
저는 아직도 상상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런 훌륭한 기회를 받게 되어 너무 감사드리고 저의 그 데뷔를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직도 개선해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 나이스.
예.
자, 다음 예, 우리 또 가디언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송상섭 배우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가디언 역을 맡은 송상섭이라고 합니다. 예, 짧으면 짧고 이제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이제 관객 여러분들이 주신 그런 사랑과 많은 관심 때문에 저희도 행복하게 잘 마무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번 가디언의 카산드라 인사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디언 역할 맡은 카산드라라고 합니다. 어떡하죠? 이렇게 지난 2달 동안 관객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극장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떨려요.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이렇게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 첫걸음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가디언의 또 다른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조은성 배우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가디언 역할 맡은 조은성입니다. 제가 첫 데뷔다 보니 되게 많이 부족하기도 했고 떨리기도 많이 떨렸는데요. 관객 여러분 그리고 스태프 그리고 모든 배우들이 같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소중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정말 좋은 배우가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소개 안 했는데. <laughs> 다음 인사드릴 분은 저희 또 블랙에 굉장히 충실한 수하 세르판 역의 김명지 배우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르판 역을 맡은 김명지입니다. 일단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객석을 채워주신 많은 관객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 첫 데뷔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과분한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원래 이런 말을 잘 못하는데 이 무대를 빌려서 훌륭한 창작진 분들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언니 오빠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다음으로 인사할 분은 정말 뭐가 그렇게 위험한지 위험한 역할의 레브 역의 반정모 배우 <laughs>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레브한테 위험하다고 정말 많이 외쳤던 레브의 반정모입니다. 에덴한테 죄송합니다.
사랑합시다.
우선 너무 열정이 있고 좋은 분들과 함께 에덴이라는 작품을 할 수 있어서 매 순간 진심으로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베리타스에 감염이 돼보진 못했지만 <laughs> 네, 베리타스 바이러스에 이제 감염이 되고 또 어둠에 이제 잠식되어서 정신과 육체가 이렇게 고통스럽고 괴롭게 죽어가는 레브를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빛을 선택하기도 하고 빛을 망각하기도 하는 레브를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또 어쩌면 내 모습이랑 너무 닮아 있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치만 이제 어둠에 잠식당했지만 빛을 보면 언제나 눈을 반짝였던 레브를 관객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뮤지컬 에덴에서 에덴 역할을 맡은 지연 배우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에덴 역을 맡았던 이지연입니다. 진짜 여기서 시작 무대 인사했던 게 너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이렇게나 빨리 갈 줄 몰랐어요. 오늘 딱 와서 단 한 방울의 피 넘버 1번을 부르면서 이렇게 제가 한 명씩 일으키는 씬이 있는데 갑자기 울컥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마지막이라는 거는 너무 슬픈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저희 2달 반 정도 되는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은 에덴처럼 이렇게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말고 꼭 선한
저를 보시죠, 왜?
선택을 하면서 <laughs> 항상 화이트를 선택하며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또 호 댄스 머신 화이트 하느라 흥을 굉장히 누르면서 매회 공연했던 우리 화이트 역할의 정동화 배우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뮤지컬 더 데빌 에덴에서 화이트 역할을 맡았었던 정동화입니다. 이게 작품이 초연이잖아요. 근데 더 데빌이란 작품은 워낙 또 이번에 10주년을 맞이했지만 에덴이란 이 작품은 또 초연이기 때문에 각 파트의 모든 분들이 정말 많이 애써주시고 노력해주시고 정말 하나로 똘똘 뭉쳐서 연습할 때부터 이렇게 했었던 시간들이 조금 아까 이제 공연 옆에서 소대에서 보면서 좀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네, 뜨거운 여름 또 함께 했었던 우리 모든 더데빌 에덴 우리 식구분들, 우리 보석같이 찬란히 빛나는 이 배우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또 저는 이 더데빌을 처음 해서 또 이 더데빌 세계에 들어오게 된 것도 또 개인적으로 되게 영광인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여기 그 R&D 웍스, 네, 오은식 대표님을 비롯한 우리 R&D 웍스 식구분들 너무 애써주시고 감사하고, 페이지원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연출님 오르피나 연출님을 비롯해서 연출부, 또 음악팀, 네, 우리 박 선생님과 또 신은경 작곡가님, 네, 그리고 우리 최현원 안무쌤과 가이 조안무쌤 너무 수고 많으셨고, 각 우리 파트에 계신, 우리 콘솔에 계신 매일 매 회차 상주하셨던 우리 조명 선생님, 우리 플레이백 선생님, 음향 선생님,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 의상 선생님, 정말 한 분 한 분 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뮤지컬 더 데빌 에덴을 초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뜨겁게 사랑해주신 우리 진정한 우리 엔젤 여러분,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데빌 에덴이 돌아온다면 그때도 이 더데빌 잊지 말아주시고, 네, 뜨겁게 사랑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화이트 역할의 정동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형균!
조형균! 조형균! 그냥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블랙 역할의 조형균입니다. 우선 아까 동화 배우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저희 무대가 특히 센터 도어가 굉장히 많이 열었다 닫혔다 하잖아요. 저게 자동이 아닙니다. 일일이 손으로 여는 직접 수동으로 열리는 방식이라서 사실 무대 감독님께서 큐도 날리시고 문도 여시고 하시는데 저희 무대 감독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 창작 뮤지컬이 이제 저도 이제 창작 뮤지컬을 하지만은 정말 뭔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우여곡절도 굉장히 많은데 특히 이제 이번 더데빌은 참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출발점이지만 나중에 정말 더데빌 에덴이라는 작품이 점점 뭔가 더 발전해서 나중에 에덴 10주년이 되었을 때 그때 또 한번 뭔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즐기는 시간이 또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이게 막공 때 항상 좀 배우들이랑 이게 정말 길다면 긴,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저희가 무대에서 같이 뭐 한 해 한 해 공연을 하지만 우리 특히 이제 배우분들이랑 좀 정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매 공연할 때마다. 사실 제가 이제 매 막공 때 하는 얘기지만 뭐 식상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가디언들께 정말 뜨거운 함성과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좀 뭔가 특히 이제 저희 또 foreigner friend들이 있는데 정말 대단한 게 제가 만약에 어떤 타 국가를 가서 다른 나라의 언어로 공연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정말 이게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시작해서 매회 특히 우리 foreigner friend들이 굉장히 좀 존경스러웠어요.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그리고 또 정민이가 또 배우장이다 보니까 또 그걸 어떤 가디언들의 중심을 굉장히 잘 잡아줘서 사실 블랙이 좀 뭔가 멋있고 약간 이렇지만 뭐 화이트도 마찬가지지만 뭐 에덴 레브도 마찬가지지만은 사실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는 가디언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관객 여러분도 아까 호응을 해주셨지만 저도 역시 너무너무 고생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아쉽네요. 예. 자꾸 말이 많아진 것 같은데 너무 아쉽지만 더데빌 에덴 재현이 오는 그날을 한번 또 기다리면서 <laughs> 재현이 오는 날을 기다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더데빌 에덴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면서 인사할까요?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하우스 많이 보러 오세요. <laughs> 조심히 가세요.